그대 멀리 떠난다면 홀로 어딜 가고 싶은가요? 그 한숨 돌릴 새도 없이 또 내 세상은 빙글빙글 돌아가. 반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만 간다면 그저 틀린 길만 나올까? 오늘도 우린 쉬지 않고 달렸잖아. 그러다 머리 핑 돌아 동네 한번 빙 돌아. 너는 빛보다 급하게 가지마. 그렇게 머물러줘 푸른 바람처럼 그런 너이기를.
너는 괜히 뻐근하고 오늘따라 괜히 나른하죠. 같은 일상 속에서 하루에 날 위한 시간은 얼마나 있을까?
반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만 간다면 그저 틀린 길은 아닐걸. 오늘도 우린 쉬지 않고 달렸잖아. 그러다 머리 핑 돌아 동네 한번 빙 돌아. 너는 빛보다 급하게 가지마. 그렇게 머물러줘. 내일을 그리던 날 잃어버리고 있다면 그런 그댄 행복하다 할 수 있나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것들, 바래왔던 것들 전부 잊고 있던 너잖아. 이제 너를 힘들게 하지 마. 더는 안 가. 정해진 길론 돌아가. 넌 푸른 빛을 따라 한 번 더 뛸 수 있다면 그때 너의 마음이 닿는 곳까지 달려가고 있기를.
승호 응원가 나왔대.
알아요. 줘봐요.
들려줘 보세요. 단체로 더 따라 부르면
와, 너무 좋다. 와.
어, 진짜 한 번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따라할 수 너무 쉬 너무 따라하기 좋은데.
맞아. 당다랑당당당당 이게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당다랑당당당당당당.
제가 불렀어요. 어, 좋은데? 강렬한 것 같은데요?
네, 좀, 네, 좋아요.
강승호 선수의 펀치력이라는 이 설명이 잘 어울리는 응원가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깜짝 놀라서 아침에 일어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승호 선수 응원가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네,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승호라고 합니다. 드디어 저의 응원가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승호 안타, 강승호 안타, 최강 두산 강승호, 강승호 두산의 강승호, 강승호.
어, 되게 심플하고 어, 강렬한 임팩트가 있는 응원가인 것 같습니다. 네, 오랫동안 기다린 만큼 네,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응원가고 네, 잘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이, 많이 불러주시면은 네, 끝까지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윤입니다. 혹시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제 모습은 잘 보이시는지 어떤지 모르겠네요. 잘 보이시나요? 직관 가면서 보는 티엠아이 느낌이 새롭네요. 인사부터 드리고 티엠아이 얘기 해보죠. 저, 네, 저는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티엠아이 진행하고 있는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엘지 트윈스와의 시즌 사, 십사 차전 경기입니다. 다섯 시에 경기가 시작되겠고요. 우리 팬분들께서 들어오실 수 있는 시간은, 어, 오후 세 시죠. 십오 시부터 가능합니다. 지금 관중석의 팬분들의 모습이 이미 보이고 있고요. 너무너무 오랜만에 우리 팬분들을 다시 볼 수 있어서 제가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에요. <laughs> 경기장 지금 오고 계신 분 혹은 경기장에 계신 분 댓글로, 어, 근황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 제 목소리 잘 안 들리세요? 아, 잘 들리시는구나. 아, 오고 계신다고. 백신 이 주가 안 지나서 오늘 못 오셨던 분들도 계시네요. 어, 우리 팬분들께서 이렇게 오고 계신다라는 디-, 메시지를 올려주시는 걸 보니까, 어, 올해 한참 팬분들과 함께했던 시절에 야구장이 떠오르고 가슴이 좀 많이 설렙니다. 오늘 팬분들께서 계시는 첫, 아, 돌아온 첫 홈경기인 만큼 우리 선수들이 좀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 알려드리고 바로 라인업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잠실은요, 조금 따뜻한 편이에요. 십사 도에서 십칠 도로 평소 경기들보다는 높은 기온 속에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구름은 조금 끼어 있고요. 미세먼지 보통 수준, 강수 확률은 없습니다. 어, 오늘 비 걱정 없는 대신에 햇볕이 조금 따가워서요. 아마, 어, 지금 오시는 분들은 조금 뜨겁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경기 시작할 때쯤부터는 해가 정말 빠르게, 어, 사라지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께서 이따가는 좀 추우실 수도 있습니다. 옷차림을 얇게 여러 겹 챙겨 입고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등말수 있습니다. 문대원 선수와 박정수 선수가 등록이 됐고요. 박종기 선수와 유재유 선수가 말소가 됐습니다. 어디서 박수를 치는 걸까요? 지금 경기장에 저희 응원가가 울려 퍼지는데 어디선가 계속 박수 소리가 들리거든요. 상대 선수분들은 아니겠죠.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산 라인업 그리고 엘지 라인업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중견수 정수빈, 이 번 일루수 페르난데스, 삼 번 지명타자 박건우, 사 번 좌익수 김재환, 오 번 우익수 김인태, 육 번 이루수 박계범, 칠 번 삼루수 허경민, 팔 번 유격수 김재호, 구 번 포수 박세혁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하고요. 두산의 선발 투수 곽빈 선수입니다. 다음은 엘지 라인업입니다. 일 번 지명타자 홍창기, 이 번 이루수 서건창, 삼 번 좌익수 김현수, 사 번 우익수 채은성, 오 번 유격수 오지환, 육 번 삼루수 김민성, 칠 번 중견수 문성주, 팔 번 포수 유강남, 구 번 일루수 문보경 선수가 오늘 선발 출전합니다. 엘지 선발 투수는 이민호 선수입니다. 자, 오늘 양팀 라인업에는 어, 약간의 변화가 있죠. 일단은 엘지에서 홍창기 선수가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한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띌 것 같고요. 두산 라인업에서는 오늘 박건우 선수가 지명타자 자리에, 김재환 선수가 좌익수, 그리고 우익수 자리에는 김인태 선수가 수비 맡겠습니다. 오늘도 김재호 선수 유격수 자리에서 출발하고요. 허경민 선수가 다시 선발 라인업에 이름 올렸습니다. 박계범 선수는 이 루에서 시작합니다. 저 오늘 강승호 선수가 응원가를 공개하는 날인데요. 강승호 선수가 일단 선발 라인업에서는 빠졌지만요. 강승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 순간 우리 팬분들께서 오늘 들어보신 응원가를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선수들이 지난 엘지전에서 우리 좋은 기억을 가지고 갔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기대를 좀 걸어볼 수 있는 경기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고요. 팬분들의 응원이 있으니 우리 선수들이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믿어보겠습니다. 댓글에 박건우 선수 어제 왜 안 나왔대요? 있는데요. 박건우 선수 어제 출전했습니다. 네, 어제 출전했고요. 어, 강승호 선수 응원가를 벌써 외워주신 분들이 계시네요. 우리 강승호 선수가 어, 아주 기뻐할 것 같습니다. 강승호 선수 응원가 들을 수 있도록 어, 우리 선수들이 좋은 활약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강승호 선수의 좋은 활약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중계방송사는요, 스포티비입니다. 스포티비 통해서 응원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경기에는요, 우리 팬분들 돌아오시는 만큼 다양한 이벤트와 시상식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KBO 기념상 시상식이 있습니다. 박건우 선수 개인 통산 천안타 시상식이 오늘 네 시 오십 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화요일 키움과 경기에는 김재환 선수의 천안타 시상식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네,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둘 다 모두 경기 시작 전 십 분 전에 시작합니다. 오늘은 바나노 홈런존 적립금 전달식도 있습니다. 김재환 선수가 전달을 진행하겠고요. 박건우 선수 KBO 시상식 전에 김재환 선수가 바나노 홈런존에 적립되어 있는 사회공헌기금 이백만 원을 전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팬분들께서 직접 뭔가 받아가실 수 있을 만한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휠라와 함께합니다. 어, 휠라 랜덤 쇼핑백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장 관중을 대상으로 휠라와 두산베어스 콜라보 엠디 제품으로 구성된 랜덤 쇼핑백을 스무 명에게 증정해드립니다. 클리닝 타임의 응원단상에서 이벤트 안내 및 전광판 통해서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참고해주시고요. 휠라 사다리 타기 이벤트도 진행 예정입니다. 삼 회 초가 종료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휠라와 두산베어스 콜라보 엠디 제품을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 이번에 콜라보 엠디 제품 제가 광고를 또 열심히 룩북을 찍어봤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또 보고 어, 옷 탐나는 제품들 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 너무 기분 좋았거든요. 오늘 직관 오시는 분들께서는 이 이벤트 기회도 놓치지 말고 꼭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홈런존 적립금 그리고 적립 물품 전달식은 계속 이어집니다. 내일 더블헤더 일 차전에는 박건우 선수가 우리 흰우유 홈런존에 적립되어 있는 우유 육백 개를 결식아동 단체에 기부하기 위해 전달하는 전달식이 진행되겠고요. 이십육 일에는 키움과 에브리봇 홈런존 적립된 로봇 청소기 엣지 스무 대를 페르난데스 선수가 적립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어, 열심히 홈런 쳐서 만들어준 이 적립금과 적립 물품들 잘 좋은 데 전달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내일 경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공지드립니다. 내일 더블헤더 이 차전에는요, 스페셜 유니폼 입고 진행합니다. 저한테 지난주에 어, 스페셜 유니폼 입는다더니 왜 안 입나요? 라고 디엠 보내주신 분들 좀 계셨거든요. 제가 TMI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십사 일, 그러니까 내일 경기에서 입고 진행한다는 점, 네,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오늘 경기가 또 참 걱정과 기대를 모두 품고 시작하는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우리 팬분들께서 어, 약간의 기대감과 마지막에 좀 이제 점수를 내는 모습의 기대감과 어, 그리고 순위가 떨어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아직 경기는 남았고요. 우리 선수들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의 응원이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필요합니다. 아, 응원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양석환 선수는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부상 정도가 심하지는 않다고 합니다. 빠르면 다음 주 중에 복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정말 빠르면 키움전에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양석환 선수가 계속 운동은 진행하고 있었고요. 옆구리 쪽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운동 진행하고 있었으니 어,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빨리 볼 수 있도록 우리 선수들 아프지 마세요 하고 같이 응원 보내주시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중 들어오고 있어요.
어, 경기장에 관중 입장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팬분들께서 이렇게 들어오시는 모습을 보니까 어, 네, 이제 진짜 야구장이구나 싶습니다. 저기는 상대편 팬분들께서도 이렇게 들어오시는 모습이고요. 우리 치어리더분들도 출근을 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치어리더 라인업을 이 멤버 영상을 통해서 바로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천온유, 이나경, 박성은, 그리고 고가빈 치어리더인 것 같네요. 오늘 멤버는. 네, 오늘 경기 보실 때 참고해주세요. 내일은 스페셜 유니폼 챙겨야겠네요 라는 댓글 보입니다. 네, 내일 꼭 선수들과 스페셜 유니폼 함께 입고, 어, 승리를 위해서 응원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언니 저 내일 가는데 혹시 낮에는 날씨 어떤가요? 아마 내일 경기가 한참 진행되고 있을 때는 지금이랑 기온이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이 되는데요. 제가 지금 이 풀오버를 입고 있거든요. 이 풀오버만 입고 있을 때 좀 덥습니다. 선수들이 제가 이거 입고 있었더니 더운데 왜 풀오버씩이나 입고 있냐, 덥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는 걸 보면 모두가 다 덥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남들보다 추위를 조금 많이 타기 때문에 곧 있으면 해가 떨어지면 춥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입고 있는 상태인 정도입니다. 그래서 내일 경기를 두 경기 다 보시는 분들께서는요, 옷을 정말 얇고 여러 겹으로 많이 입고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도 항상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거를 지향하는 편인데요. 네, 아마 내일은 더더욱 그런 스타일이 필요한 경기가 아닐까 싶네요. 일단 저는 내일 팬분들께 조심스럽게 권해드리자면 낮 경기에는 얇은 티에 얇은 겉옷 또는 한 후드티 같은 정도의 유니폼 정도면 낮 경기는 무리하게 커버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저녁 경기는 뭐 두터운 겉옷, 동계 점퍼, 뭐 심하면 패딩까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날씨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라인업은 고정 댓글 처리해드렸습니다. 두산 라인업은 고정 댓글 열어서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육 일 화요일은 몇 시부터 입장 가능한가요? 어, 이십육 일 화요일은
경기 두 시간 전.
다섯 시부터 입장이 가능한 것으로 아는데요. 제가 다시 확인해서 내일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 오늘 날씨가 조금 많이 생각보다 많이 포근해서 우리 팬분들께서 오시는 거를 알고 좀 날씨가 도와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참 기분이 좋은데요. 이 날씨 그대로 포근한 기운 경기 때까지 계속 이어져서 우리 팬분들께서 추위에 덜덜 떠시는 일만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어, 라이브를 시작한 지 시간이 조금 흘렀거든요. 지금 이십삼 분인데요. 이십, 한 육 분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좀 한번 다시 살펴볼까요? 아, 저 머리 바뀐 거요? 아, 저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다른 사람인 줄 알았다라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약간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햇빛 때문에 눈을 전혀 못 뜨고 있어서 우리 팬분들 보시기 불편하시진 않을까 싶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해바라씨 이야기예요.
아, 여러분, 저 오늘도 해바라기 씨를 먹어봤거든요. 근데 서-, 선수들 말로는 해바라기 씨가 온 나라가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맵고 짜다고 했던 해바라기 씨와 오늘 온 해바라기 씨의 어, 국적이 다르다고 합니다. <laughs> 국적, 이거 뭐라죠? 아, 원산지. <laughs> 네, 원산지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먹어본 애는 조금 덜 짜고요. 고소한 맛이었어요. 근데 요거는 제 입에도 맛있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먹은 해바라기 씨는 제 입에는 조금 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예, 바뀐 해바라기 씨가 제 입에 더 잘 맞았습니다. 선수들도 바뀐 해바라기 씨가 더 맛있대요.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관중 입장 시간 다시 한번 안내해드릴게요. 주말 경기에는요, 경기 두 시간 전에 입장하게 되고요. 평일 경기에는 다섯 시, 한 시간 반 전에 입장 가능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화요일 경기에는 다섯 시부터 입장 가능하고요. 내일 경기는 두 시에 두 시간 전인 열두 시부터 입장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끝내기로 약속을 드린 시간이 되었네요. 어, <laughs> 네. 일단은 우리 팬분들께서 경기장 다시 들어오시는 만큼 오늘 인사 열심히 나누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 팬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저기 응원단상 쪽에서도 열심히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희 오늘 혹시나 백신이나 이런 문제로 경기장 오시 못하시는 분들이더라도 중계 통해서 많은 응원 보내주시면 우리 선수들께서 선수들이 많은 힘을 내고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조만간 다시 뵙는 걸로 하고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